바나나 알러지 기영이 바알기. 어? 잠깐만! <laughs> 죄송해요!
지컨 아세요?
어떻게 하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을까? 노래방을 열심히 다녀보면 어때?
연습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지 않을까?
노래 못하는 것들끼리 충고하고.
어떻게 하면 머리가 좋아질까?
에이, 지금도 충분히 머리 좋으면서 뭘.
바보들끼리 서로 칭찬하고 자빠졌다.
쌤 자꾸 살이 찌는 것 같아.
내가 3초에 한 번씩 바뀌는 것 같아.
뭔가 짜릿한 일 없을까?
짜릿한 일? 고백을 해봐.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러게, 나도 삶의 자극이 필요해.
정말 독단적 집백이네요. 아, 귀여워. 일회용 카메라를 주자.
어떤 사진을 찍어올까요?
주민사진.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찍어올게요.
기대돼. 너무너무 기대돼. 미치겠다고. <laughs> 아니, 박사님. <laughs> 아우, 철부지 박사님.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소년 같으시다니깐. 왼팔은 거들 뿐. 어? 어? 아! <laughs> 안경잡이가 사랑에 빠졌어요. 발쿵쿵, 발쿵쿵.
하.
하, 한숨 아주 땅 꺼절하시는.
사실은 햄민이랑 지컨 둘 다 좋아해요.
아, 왜? 아, 왜?
누구에게 고백하는 게 좋을까요?
<laughs> 당연히 흰민이지. <laughs>
어떤 식으로 고백하는 게 좋을까요?
노래를 부르면서.
고백할 장소로는 어디가 좋을까요?
바닷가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옷은 어떻게 할까요?
이걸로 결정. <laughs>
그럼 용기 내서 고백하고 올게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러지마. 햄민이는 이제부터 비혼주의야 이후.
그대는 저 바다의 인어아가씨, 나는야 배를 젓는 사공이라네.
우유팡님 슈퍼채팅 2600원 감사합니다. 아 정말 그 누구도 없는 삼각.
우리 함께 가는 거야. 우리만의 스위트홈을 위해.
진짜
같이해요. 내 마음이 전해졌나요?
그치, 그래? 그로테스크하다.
잠깐!
이기로 반달새! 이기로 반달새!
진짜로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저예요.
미친 개꿀잼! 개꿀잼!
그럴 리가. 나보다 당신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리가 없어요.
인기 폭발이다, 우리 엠치즈!
장난.
헐! 헐, 뭐야?
헐. 헐, 이게 뭐야?
진짜로 진짜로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바로 저라고요.
물 뚝뚝 흘리는 거 봐. 물 흐르는 거 봐.
무슨 소리?
반퍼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야, 싸우지 마, 이것들아. <laughs> 머리 잘린 거 봐. 키 커서. <laughs> 와, 햄치즈의 초이스.
아 우유 욕먹어 욕먹어.
<laughs> 대박이지.
너네 모여서 혜민이 싸불 시키지마.
좋아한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너무 충격적이야.
우유퍼님 슈퍼채팅.
안 나와.
똥똥이야.
이걸 선택지라고.
웃겨.
아, 어이없어.
아, 너무 웃겨.
이게 뭔 세 명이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데 하나도 안 설레.
<laughs> 왜요, 여러분? 한 명은 체력 좋은 체대남, 한 명은 귀여운 연하남, 또 한 명은 공부 잘하는 지적남.
지지를 쳐야 합니다.
완벽한 후보 아니었나요?
아, 미친.
왜냐면 <laughs> 그러네?
아까 동네 특집 3인방 1회 개웃겨.
한 번씩 바뀌는 것 같아.
전 남자는 일 없을까?
나도 같은 생각이야.
고백을 해봐.
그러게, 나도 삶의 자극이 필요해.
야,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알아? 진짜 웃긴 건 햄치즈가 진짜 신중하게 고른 것 같다는 거야. 웃긴 거는 제대로 고른 것 같다는 거야. 그 세 명 중에선 솔직히 유동혁이 나은 게 팩트거든. 정말 고심해서 고른 것 같다는 게 더 웃김. 맞아요. 솔직히 빅보 고를까봐 좀 떨리긴 했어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신상 사러 가야지. 오늘의 상품. 어? 이거 완전 기영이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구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자, 기영이 코스튬 하러 가겠습니다. 야! 야! 생각보다 더 심하잖아. 왜 이렇게 야릇해? 바나나가 먹는 바나나.
목바로 아래에 뭔가가 있는 것 같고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되는 느낌이 들어. 왜일까?
꽤 맛있었대요. 레벨업 축하해요. 노래 한번 부를까?
어휴, 몸쪽이, 어휴, 난 몰라.
아유, 몸쪽에, 아유, 난 몰라. 아유. 아이럴로. 바나나 알러지 기영이 바알기. 어? 아, 잠깐만. <laughs> 죄송해요. 진짜 의도한 거 아니야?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줄여서 바알원이라고 한 거 생각나서 말했는데 죄송해요. 진짜 의도한 거 아닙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잘못해서 채팅창 폭주. 정말 죄송합니다. 저 진짜 의도한 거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와, 지컨TV 수위 실화냐?
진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이게 왜 줄이면 이렇게 되냐? 뭐라고 적을까요? 가사도 아슬아슬하다고? <laughs> 아슬아슬해 지컨TV라고?
아, 대충 부르겠습니다. 오! 박수! 바나나 I love 지영이.
그랬으면 안 돼. 물의 제목 바나나 알러지 기영이 지컨 TV
뚫어지 마. 지영이. 실화냐?
나는 바나나 알러지.
바나나
그래도 나는 바나나 좋아해.
좋아해. 와.
내 바나나 먹어. 사랑이 오지게 그래 주자.
와! 거북목. <laughs> 미친 듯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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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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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게 흔들어 흔들어 냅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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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미친 새끼. <laughs> 너무 귀여워. 지나칠 수가 없어. 다음 화면으로 못 넘어가겠잖아. 저 진심을 다해 흔드는 거 봐. 거의 무릎 꿇었어. 반 무릎 꿇었어 지금. 안경잡이 싱숭생숭 뭐야? 안경잡이 햇민이랑 사귀는 사이잖아. 프로포즈?
하.
<laughs>
햇민이에게 프로포즈를 할까요?
파이팅!
프로포즈할 장소는 어디가 좋을까요?
프로포즈할 장소? 레스토랑?
옷은 갈아입고 가는 게 좋겠죠?
아, 아니, 아니. <laughs> 지금도 괜찮아.
햇민이가 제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지금 하고 신호를 보내주세요.
그래?
그럼 프로포즈하고 올게요.
응. 저러고? 저러고 레스토랑까지 갔어. 빨리 안경잡이를 생각하란 말이야. <laughs> 햇민이 딴 생각 존나 해.
야경.
늦어서 죄송합니다. 고객님, 주문한다고 하셨죠?
아이, 짱구 새끼 비켜.
아니요, 그런 적 없는데요.
<laughs>
실례했습니다.
아, 그런 적도 없는데. 다시, 다시.
아무것도 아니야.
지경이 생각 그만해. 햇민이, 너 나밖에 없구나. 이때다.
야경이 아름답네.
아, 좀 더 해야 돼. 지경이. 안경잡이.
내 눈엔 네가 더 아름다워요.
멘트 봐. 우후후, 고마워래. 아무것도 안 생각 중. 지경이 생각 중. 안경잡이.
실은 할 얘기가 있어요.
아니, 잠깐만. <laughs> 잘못 클릭했나봐.
이게 이럴 수 있는 일인가?
아니, 창문이 깨지는 게 말이 되냐고요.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난현이 감사해요. 안경잡이 지금.
실은 할 얘기가 있어.
됐다. 마지막이야. 지경이.
나랑 결혼해줄래?
<laughs> 야, 저 목소리 녹음한 거 봐. 진짜 열받아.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 실패했어. 아, 진짜 아깝다. 아. 아니, 눌렀는데.
다음에는 반드시 프로포즈에 성공하고 말 거예요.
아, 그래. 미안하다, 동혁아. 진짜. 진짜 어렵다, 이거.
가다가 카스텔라를 봤어요.
나랑 결혼해줄래?
<gasps> 아, 나 왜 저래? 내놔. 진짜 너무 싫어. 결혼하기 싫어. 야, 이게 훨씬 낫다. 아, 이게 훨씬 낫다.